안녕하세요. 저는 일용직 노동자 황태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진 찍는 사람 황태석입니다. 저는 소위 막노동이라고 불리는 건설 현장에서 일용직 일을 하면서 사진을 찍고 있고요. 현장에서 찍은 사진들을 일을 나갈 때마다 한 장, 두 장 이렇게 찍어서 제 SNS 계정에 올리고 있어요. 제 사진이 유명해지게 된 이유는 첫 번째는 아마도 핸드폰으로 찍었다라고 해서 그런 게 아닐까 싶고요. 두 번째는 공사 현장 치고는 너무 예쁘다, 뭐 현장 같지가 않다, 뭐 세트장 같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어요. 현장에서 이제 업무상으로도 사진을 찍어야 될 때가 있었어요. 작업을 마무리하고 나면은 작업을 뭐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기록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뭐 하자가 있거나 그런 이유로서 처음엔 찍었던 건데, 그렇게 현장을 찍다 보니까 매일같이 일하는 곳인데 이걸 사진으로 담고 나니까 평소에 제가 눈으로 보던 거랑 다르게 느껴지는 지점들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황량하고 차갑게 느껴지는 현장이 꽤 예쁘게 보여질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하루에 한 장씩 사진을 찍고 그걸 모아서 친구들에게도 보여주고 했었는데, 친구들이 사진들 그냥 우리들끼리만 보기 너무 아깝다, 다른 데도 한번 올려봐라, 뭐 커뮤니티라든가 아니면 뭐 SNS 계정을 만들어서 그런 것들 한번 모아봐라 이렇게 제안을 했었는데, 제가 한 커뮤니티에서 그 사진들 다 모아서 올렸었어요. 그때 이제 굉장히 반응들이 좋았고 많은 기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제가 이제 사진을 더 즐겁게 찍을 수 있는 뭐 제안들도 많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현장 자체가 위험한 부분들이 많아요. 뭐 낙하 위험이라든가 아니면 난간에서 뭐 발을 헛디디면 뭐 그것도 큰일 날 일이고, 그냥 사진을 찍지 않더라도 그냥 돌아다니기만 하더라도 그 조심을 하지 않으면은 다칠 수도 있는 곳이긴 한데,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이 제가 제 욕구랑 좀 충돌이 있을 때가 있어요. 아, 저쪽 뭐 찍으면 괜찮겠다, 멋있겠다, 뭐 예쁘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아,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닌가, 뭐 가서 찍다가 괜히 사고 나면은 그것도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꼭 찍고 싶은 게 있다고 하더라도 위험할 것 같다 생각하면은 포기를 하는 편이에요. 그게 다 나으니까요. 그 안전이라는 게 저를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제가 뭐 사고가 나고 하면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신만을 위한 게 아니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까지 포함해서 안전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그림 일을 하다가 1년 정도 개발을 열중을 했었는데 그걸 전부 다 말아먹었어요. 말아먹고 사람들을 점점 이렇게 안 만나고 집에만 있다가 거의 은둔형 외톨이의 알코올 중독자가 돼서 그렇게 허비를 했어요. 매일 술만 보며 살았거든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당장 일을 해야 되는데 편의점 알바라든가 다른 오락실 알바라든가 막 여러 가지 생각을 했었는데 그날 바로 돈을 받을 수 있는 게 필요했었어요. 막노동, 마지막 남은 선택지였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처음엔 무서웠어요. 거기 안에 위험하기도 하고 뭔가 군대 훈련소 갈 때 그런 기분? 그렇게 한 3개월, 4개월 이 정도 계속 인력소에 나가서 일을 했어요. 일주일 내내 나갔던 적도 있고, 어떤 날은 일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육통 때문에 며칠이고 쉬었던 적도 있는데요. 날일이잖아요, 날일. 그러니까 하루 일하고 다음 현장이 어디에서 일하게 될지 모르는 그런 일이었는데, 우연히 이제 한 현장에 여러 번 몇 주일간 일을 나가게 되면서 그 현장에서 한 아저씨가 일을 한번 좀 제대로 배워보지 않겠냐고, 이제 매일매일 뭐 다른데 어디로 갈지 모르고 어떤 일을 할 줄 모르고 이런 상황보다는 저도 한 고민을 좀 하다가 어차피 하는 거 좀 제대로 일을 배워서 나도 좀 보람 있게 일을 해보자 해서 그 길로 이제 짐을 싸서 그 아저씨랑 이제 지방 현장을 많이 돌아다녔어요. 이 건설 현장 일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공정이 엄청 많아요. 뭐 형틀, 미장, 뭐 타일, 골조. 그 중에 제가 이제 그때 하겠던 방수 일이 타박상을 입는다거나 뭐 낙하물이 위험하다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이제 유독 억성인데 유증기 때문에 되게 호흡기에 위험하고 밀폐된 공간에는 이제 질식의 위험도 있는 거라 실제로 한번 위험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 방수 용액이 불이 붙기가 되게 쉽거든요. 그라인더 작업을 옆에서 하고 계시던 분이 그라인더 이렇게 작업하면은 불똥이 튀잖아요. 근데 이제 이 가드를 빼놓고 작업을 하시다 보니까 제가 방수 용액을 다 발랐던 곳에 그 불똥이 튄 거예요. 그래서 운동장만한 이제 공간이 완전히 불바다가 갑자기 되면서 막 어떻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고 있다가 옆에 소화기가 비치가 돼 있어가지고, 근데 솔직히 소화기가 비치 돼 있는지도 몰랐어요. 이게 검침 때문에 의례적으로 갖다 놓고 그냥 저희 이거 갖다 놓고 작업합니다 정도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갖다 놓고서도 모르고 있다가 다행히도 옆에 있어서 그걸로 불을 끄고 좀 안전하게 마무리가 됐던 적이 있어요. 소화기가 없었으면은 그 상황에서 뭘 어떻게 했을까? 물도 없고 뭐 어디서 퍼올 수도 없는 일이고, 이게 안전수칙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번 맨날 뭐 소화기 갖다 놓고 하는 게 귀찮긴 하지만 그 한 번을 위해서 혹시라도 모를 한 번을 위해서 있는 거기 때문에 확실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앞서 말했듯이 저는 일용직 노동자입니다. 뭐 제 일을 한 번도 창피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고요. 솔직히 저는 사진작가라고 제가 소개를 하거나 그렇게 불리우는 게 더 좀 간질간질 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본인이 정체됐다고 생각할 때 그때가 되게 중요한 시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료할 때 자기가 하고 싶은 것에 대한 욕망이 제일 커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알코올 중독으로 은둔형 외톨이로 시간을 보내고 이제 방수 일을 배우면서 지방으로 일을 다닐 때 어떻게든 이제 빚을 갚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만 하고 있는 와중에 뭔가 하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아, 무료하다. 지방에서 논밭밖에 없는 곳에서 일이 끝나고 오면은 핸드폰 만지고 있다가 잠들고 이런 생활이 반복되면서 아, 뭔가 해야겠다. 뭐 이거 하고 싶다. 뭐 사진 더 찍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더 들더라고요. 결과적으로 그 에너지가 구체적인 열망으로 이어지거든요. 만약 지금 삶에 대한 방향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조금 멈춰서 가는 것도 괜찮으니까요. 지금 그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뭘 더 잘할 수 있는지, 뭘 더 좋아하는지 찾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